아이들링이 좋아졌어요. 숫자 쓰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보폭을 좀 줄이세요 또. 네, 하나, 둘, 셋, 넷, 네, 좋으세요. 둘, 셋, 넷. 예, 부드럽게 왼발 또 가운데. 예. 계속 돌리세요. 네, 부드럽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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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줄다리기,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저쪽으로 스물둘, 스물둘, 스물셋, 넷. 계속 저 오른쪽으로. 근데 또 나중에 커요, 그런 애들은 전에도 이렇게 되게 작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 집하고 똑같아요. 송세영이라고 저 임강교대가 사는데 오빠는 너무 작고 동생은 옆으로 크고 그런 집이었는데 오빠 이제 고등학교 이번에 갔거든요. 근데 키가 많이 컸더라고요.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엄청 작았어요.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초등학생 같이 작았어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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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라 저쪽 누르지 말고 잡아당기면서 왼발, 네. 누르지 말고 잡아당기면서요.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좀 더 부드럽게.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밟으셔야 돼요. 서른넷, 서른다섯, 밟으셔야 돼요. 밟으셔야 돼요. 밟으셔야 돼요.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밟으셔야 돼요. 부드럽게. 왼발, 오른발, 숫자 세세요. 왼발, 오른발 계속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잘하셨어요. 네. 둘, 하나, 둘, 좀 더 부드럽고 빠르게. 하나, 둘, 셋, 앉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멈추지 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아홉, 열, 저 앞에 잡아보세요. 아홉, 아홉, 열, 11. 예, 잘하셨어요. 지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아우, 잘하셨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9, 30, 31, 발표하죠. 32, 33, 34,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이거 놓으세요, 이거. 놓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9, 40, 41, 42, 43, 44, 45, 46. 놓으시면 안 되고, 놓으시면 안 되고. 놓으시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30, 31, 32, 33, 34.
좀 하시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8, 29, 30. 계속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쪽으로. 네. 계속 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7, 18, 19, 20, 21, 22, 23, 24, 25. 네. 이렇게 넘으시면 앞으로 가셔야 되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네, 이게 이제 많이 갈 수 있어야 돼. 한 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밟아야죠. 밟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아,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아까 빨라질 때 안 내리고 잘 가셨어요. 잘하셨어요.